A상 가츠 피규어, B상 드래곤 슬레이어 피규어, C상 빅포스 타올, D상 베리트 피규어, E상 아크릴 스탠드, E상 자가드 타올, G상 라바코스터, 라스트원상 조드 피규어. 이번 베르세르크의 wish는 라스트원이 빠지면 안되겠죠?
안녕하세요. 제크TV의 제크입니다. 오늘은 짠! 앞에 보셨다시피 베르세르크입니다. 뽑기 아빠 보셨겠지만 어쨌든 통을 털었기 때문에 이렇게 조드가 있고, 아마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제가 사진 두 장이 올라갈 거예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본에서 이거를 좀 했었어요. 일본에서. 근데 이게 영상을 찍을 수 없다고 해가지고 사진으로만 이제 갖고 있었던 건데, 솔직히 그거는 이제 상품 리뷰는 다 해놨는데 한국에 이제 정발이 되면 해야지 해야지 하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요 라스트원을 좀 구해보려고. 그리고 비상인 드래곤 슬레이어를 하나 더 구하고 싶어가지고 원래는 그래서 좀 기다렸는데, 와, 이게 베르세르크는 판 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포기 상태에 이르고 있다가 어떻게 운이 좋게 이렇게 라스트원이 있는 거를 찾게 돼서 이렇게 통을 털게 됐습니다. 아마 이 영상 뒤에 바로 사진 두 장이 나갈 건데, 그게 일본에서 뽑았던 결과물이고요. 그러면서 리뷰를 해드리고 요거 상품 리뷰가 그 이후에 연속적으로 나갈 예정입니다. 이거는 총 20번을 했는데 이것도 그 일본 제일복권샵에서 했던 건데, 솔직히 말을 하면 A상은 제가 뽑았습니다. 근데 B상은 뽑지 못했어요. 원래 위시가 AB 세트였는데, 근데 솔직히 B상을 제가 아마 사진이 올라가긴 했겠지만, B상을, 아니, 그러니까 라스트원 참, 라스트원 사진이 올라가겠지만, 그 조드인데 이게 덩치가 한 덩치예요. 그래서 라스트원도 가져가고 싶다라고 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들고 오는데 캐리어 자리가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라스트원으로 포기를 했고, 그래 원래 목적인 A와 B만 가져가자 해서 세판에서 시작을 했는데 다행히도 첫 번째 A상이 나왔는데 저와 같이 가신 분께서 B상을 못 뽑으시고 쉬는 바람에 B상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빠르게 하위상 개봉을 하고 상위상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F상은 타올인데 총 3개를 갖고 왔어요. 조드 모양하고 이것도 조드 모양 같기도 하고 이렇게 에그 알 모양인데 아마 C상이었나가 C상인가 D상이 그 R일 거예요. 태초 알, 이름이 정확히 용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알 모양이라서 그것도 가지고 하나도 나오질 않아 가지고, 그리고 이상은 아크리스트에 있는데 총 20개예요. 다 틀린 건데 제가 총 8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빠르게 뜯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짠! 베르세르크하고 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 반대편에 있는 게인데, 예, 요거 모양이고요. 첫 번째. 다음에 두 번째는 어차피 여기서는 중복이 없을 거예요. 동일한 곳에서 갖고 온 거기 때문에 중복은 없을 거라. 두 번째는 짠! 요거. 두 번째는 여기 있네요. 개인적으로 요거 두 개는 좀 갖고 싶은데 아마 자막으로 이름은 나갈 거라서, 얘 나왔네요. 아마 얘 이름은 자막으로 나갈 겁니다. 얘는 여기 있네요. 이거 네 번째는 가츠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거네요. 예, 옛날에 본 만화라서 가츠 이름만 생각이 나고, 그래가지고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이름, 제가 이름을 못 써놓은 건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짠! 마지막 요거, 저것도 알인가? 세 번째는, 다섯 번째는 짠! 요거네요.
여섯 번째. 하나, 둘, 셋. 아, 해골, 요거 상당히 멋있는 게 나왔네요. 마지막 여덟 번째. 하나, 둘, 셋. 요거네요. 아, 가치가 안 나왔네. 참. 그래도 가치 있는 게 나와서 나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G상은 러버코스터인데 총 7개예요. 총 7개인데 8개를 갖고 와서 아마 중복도 있을 거라. 첫 번째는 하나, 둘, 셋. Enjoy and Exciting. 네, 요거네요. 마지막 두 번째는 하나, 둘, 셋. 중복! 아, 이것도 설마 다 두 개씩 중복 갖고 온 건 아닌가? 하나, 둘, 셋. 이거 설마 이번에도 요게 나오면 다 두 개씩 갖고 온 느낌이 드는데? <laughs> 하나, 둘, 셋. 어? 세 개? 하나, 둘, 셋. 오, 요거네요. 얘가 아마 그리피스, 아, 이름이 그리피스였을 거예요. 마스크 쓴 모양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하나, 둘, 셋. 요놈. 이게 아마 24장인가 봐요. 중복이 3개 있는 거 보니까. 하나, 둘, 셋. 중복. 마지막. 하나, 둘, 셋. 4개? 와, 중복이 4개씩이나? 아, 잘래잘래입니다. 정말 뽑기 못하네요. A하고 B상인데 우선은 빠르게 B상을 개봉하고 B상 따로 리뷰를 해드리고 A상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되어 있고, B상 드래곤 슬레이어 피규어입니다. 사이즈는 상당히 커요. 어쨌든 마스터라이즈이기 때문에. 그리고 칼이 합체되는 부위라 칼 받침대도 상당히 표현이 잘 되어 있어 가지고, 칼 비상이 하나가 더 필요할 것 같기는 합니다. 이렇게 파츠가 하나 비상에만 따로 이렇게 하나 더 들어가 있고요. 상당히 칼 받침대도 상당히 멋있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분리도 되는 표현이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두 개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A상하고 합쳐진서 한 바퀴 보여드리긴 할 건데, B상 드래곤 슬레이어 피규어입니다. A상 너 바로 막 칼 따로 해놓고 칼 따로 요거 따로 해서 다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짠. A상 가츠입니다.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 갑옷부터 해서 망토까지. 뭐 옛날에 그 전체적으로 표현이 상당히 멋있어서 뭐 B상 하나로 단독으로도 괜찮긴 한데, 그래도 같이 하면 칼과 같이 있는 모습이 정말 멋있는 것 중에 하나라서 장식은 아마 같이 칼을 들고 있는 걸로 해서 아마 장식을 할 예정입니다. 기회가 되면 확실히 정발이 되면 라스트원하고 B상을 하나 더 노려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A상 가츠입니다. A와 B가 합쳐진 포즈입니다. 어쨌든 마스터라이즈이기 때문에 상당히 크기도 하고, 확실히 아까 단독으로 있었을 때보다는 확실히 옛날 생각이 좀 나네요. 저 이런 식으로 자세를 잡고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서, 솔직히 베르세르크는 안 본지도 좀 오래되긴 했는데 정말 기억에 남는 변신 장면, 변신 후 포즈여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AB상 가츠와 드래곤 슬레이어입니다. 뭐 아쉬운 거는 일본에서 뽑았던 거를 영상으로 넣지를 못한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거를 제외하면은 뭐 전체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러운 베르세르크 제일복권입니다. 우선 하위상부터 빠르게 보여드리고 요 제일 궁금해하실 조드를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빠르게 하위상인 F상 타올 총 4개인데요. 요거 2개 중복, 그 다음에 요거 2개 중복입니다. 그리고 E상은 아크릴 스탠드인데요. 빠르게 개봉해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개봉을 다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첫 번째는 짠! 이렇게 여기 요거 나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세피로스 같은데, 하나 둘 셋 짠! 아까 사진에 있던 그거네요. 아마 저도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자막으로 안 나왔으면 좀 이름 좀 댓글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 둘 셋 짠! 가츠. 저도 이거를 계속 보지를 않아서 보다 말다 했던 거라 기억이 저도 가물가물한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보여놓은 다음에 하나 둘 셋 짠! 이 캐릭터 확실히 모르는 캐릭터들이 많네요. 너무 오래전에 봤던 만화라서. 하나 둘 셋 짠! 마지막! 하나 둘 셋 짠! 마지막 거네요. 그리고 지상은 라바 코스터입니다. 총 가지고 온 게 7개인데 아마 중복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얘는. 두 번째는 짠! 두 번째는 하나 둘 셋 짠! 우키 오 오 오 오 짠! 아, 중복. 세 번째는 하나 둘 셋 짠! 해골바가지네요. 아, 개인적으로는 딱 멋있는 게 별로 없어서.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중복.
하나, 둘, 셋, 짠. 요거까지. D상 같은 경우에는 아마 요거 이미지 그대로 나올 거라 베리토 피규어입니다. 뭐 딱히 장식할 건 아닌데. 하나, 둘, 셋. 아, 랜덤이군요, 이거. 아, 뭐가 나올지 모르는 랜덤이었네요. 짠. 네, 요게 나왔네요. 네, 요게 나왔습니다. 아, 랜덤이었군요. 자, 마지막은 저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라스트원 입니다. 이게 덩치가 상당히 커요. 그래서 끊어져 가지고 이렇게 받을 때부터 끊어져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덩치가 너무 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너무 커서, 어우, 씨, 뭐 이렇게 뜯어져? 오케이, 됐다. 우와, 아우, 냄새가, 우와. 아, 이걸 다 뜯어야 되는군요. 참, 뜯으려면. 아, 이거 망했네. 아, 잘라야지. 짠. 덩치가 어마무시합니다. 라스트원 조드입니다. 크기가 어마무시해요. 그래서 그냥 기본값으로는 다 화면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전체 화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요게 확대 안 한, 그러니까 멀리서 찍지 않은 버전의 거라서 카메라가 솔직히 잘 안 들어가다 보니까 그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리고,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사이즈는 말할 필요도 없고요. 이거 지금 무게가 좀 있어서 돌림판이 안 들어가서 제가 이렇게 돌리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원래 일본에 있을 때도 처음 박스 보고 크다 그랬는데 실물 보고 정말 많이 놀랐었거든요. 이거는 정말 갖고 싶다 했었는데 크기도 있고 그래서 일본에서는 포기를 하고 한국 정발되면 뽑아야지 그랬는데 이렇게 결국엔 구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뒤에 받침대도 좀 있었는데 장착은 안 해도 직립이 돼서 저는 그냥 이렇게 해서 장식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원래는 가츠만 장식을 하고 있었는데 거의 포기한 상태여서 <laughs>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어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라스트원 조드입니다. 날개부터 해서 와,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러워서 이렇게 구할 수 있었다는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스트원 조드입니다. 여기까지가 베르세르크 제일복권 상품 리뷰였습니다. 두 번 리뷰를 하다 보니 조금 보시는데 불편함은 좀 있으실 거예요. 원래는 다 포기를 했었어요. 요거 자체를 리뷰했다는 거 자체가 이제 더 이상 판도 못 찾을 뿐더러 구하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포기를 하고, 조드는 나하고 인연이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너무 좋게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되어서 솔직히 지방에 그렇게 남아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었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조드 마지막 라스트원까지 구할 수 있게 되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두 번 리뷰를 하는 거지만 개인적으로 정말 갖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였거든요. 이거 일본에서 장식된 거를 보고 사진을 다 찍었었는데 너무 잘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정말 갖고 싶다. 덩치가 크다 보니 아, 이거를 들고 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 일본에서 꽤 많이 제일복권을 하고 오는 바람에 좀 양이 좀 많이 있어서 <laughs> 피규어들이 그러다 보니 좀 거의 포기하고 한국에서 하자라고 했던 건데, 와, 이게 판이 순식순식간에 다 날라가고 완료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포기를 했던 건데 이렇게 참 어떻게든 구할 수 있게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본인이 원하시는 상품이 있으시면 꼭 빠르게 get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주말 보내셨으면 합니다. 그럼 모두 바이요.